할렐루야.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일독 운동 제이 주 화요일 오늘 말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. 오늘 말씀은요, 창세기 삼십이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. 제목은 천사와의 씨름이라는 제목으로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자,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. 밧단아람을 떠난 야곱은 가족에게 자기의 귀향 소식을 알렸습니다. 그때에 형 에서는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이 있는 곳으로 달려오기 시작했다는 소리를 들었죠. 이에 야곱은 그 소식을 듣고 두려워서 재산과 가족을 먼저 앞으로 보내고 얍복강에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. 그는 밤새도록 얍복강에 머무르면서 고민하며 기도하다가 천사를 만나 씨름하고 그 천사로부터 축복을 받게 되었지요. 그때 천사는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야곱은 축복을 받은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. 그는 다음 날 아침에 하나님이 은혜로 형 에서와 화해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떠날 때에 자신이 서원했던 베델로 가지 않고 숙곳이라는 곳으로 가서 그곳에 머물렀습니다. 그러자 그 숙곳에서 머무르던 그는 그곳에서 딸이 강간을 당하는 재난을 당하게 되지요. 그리고 가나안 주민과 전쟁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. 그 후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라가라고 지시하셨고, 야곱은 하나님의 지시를 듣고 마침내 모든 우상을 버리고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. 그 후에 라헬은요, 야곱의 열두 번째 아들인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되었으며 잠시 후에 아버지 이삭도 죽고 말았습니다. 결국 야곱은 형 에서와 함께 사이좋게 아버지 이삭을 장사 지냈지요. 네, 여기까지가 창세기 삼십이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을 읽으면서 주요 묵상 포인트는 무엇이냐? 세 가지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야곱이 천사와 씨름한 것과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야곱이 서원을 지키지 않고 베델이 아닌 숙곳으로 갔다가 어떤 어려움을 만났습니까? 네, 세 번째, 야곱은 어떻게 가족이 몰살당할 위기를 만났지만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? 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유심히 있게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. 네, 전교인 성경 일독운동 나도 할 수 있다. 할렐루야.